지안아, 맛있니? 아빠가 끓여준 닭 한 마리 국수. 국수 왜 안 먹어? 배불러?
엄마가 줘야 먹지.
아, 그런 거야?
응. 엄마 줄게요. 음.
엄청 많이 먹네? 오, 아이고?
배부른가?
너무, 어, 너무 많이 준다.
배부른가 보다. 이게 싫은가?
조금만 줘봐. 잘 먹네.
뱉어서 만져봐야 되는데 뱉을 게 없네.
아, 소도 아니고 뭘 또 씹던 걸 뱉고 그래. 아, 이게 뭐야, 집이, 신주한. 온몸에 다 묻혔네. 응? 아빠도? 아빠, 아. 음, 맛있다. 고마워.
응. 아유, 좀 뱉어.
너 먹던 거 아빠 준 거 아니냐? 먹던 거 아빠 줬어?
뭐야?
아빠 줘. 아빠, 아.
주하나, 엄마도 아.
엄마 아 해줘.
엄마 아. 음, 맛있다. 채연이도 그랬던 것 같아. 갑채. 음, 맛있다.
지도, 지도 냠냠이래.
응? 너도 맛있어? 맛있어? 음, 맛있다. 맛이 있네. 맛이 있어. 짭조름해. 너 그것도 좀 짜다. 이거 국물 들어가서 그런가?
음, 쟤 다 뱉어, 여보.
엄마 봐봐.
다 뱉었어.
음, 맛이 있네.
간다. 아빠 간다, 주하나. 안녕. 빠빠이.
빠빠이.
아빠 설거지하러 간다.
빠빠이.